안녕하세요. 오늘은 꽃구경 하러 왔습니다. 제주 날씨가 변화무쌍하다고 했는데 딱 그렇습니다. 날씨가 오늘은 황사가 많이 끼어가지고 하늘이 흐립니다. 숲속의 산책길도 조성이 잘 돼가 있고 이런 돌담 사이로 걸어가는 기분도 상쾌합니다. 앞에는 작은 연못도 보이네요. 동백꽃이 만개는 지났습니다. 거의 지는 시기네요. 그래도 뭐 이런 숲속길을 걸어가니까 새소리도 들리고 간간히 그 숲속에서 불어오는 바람 속에 이 꽃향기하고 나무 숲 냄새가 기분이 정화되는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일부 좀 남아가 있습니다. 동백꽃이. 이 길은 새소리, 바람소리 길 제목이 붙어 있네요. 바람은 좀 부는데 새는 조용합니다. 이곳은 온실 정원입니다. 아, 딱 꽃 이쁘게 담아놨다.
요즘 꽃 보면 예쁘구나.
안으로 들어오니까 이름 모를 꽃들이 활짝 펴가 있습니다. 철쭉도 보이고 꽃 종류가 되게 많네. 이 꽃은 튤립인가? 평일인데도 이쪽에는 관광객들이 많이 보입니다. 중국 왕서방들도 놀러 많이 오고 국내에서도 이쪽으로 많이 오셨네요.
새도 있다, 새도.
제주에 오니까 확실히 봄이 왔다는 걸 느끼겠네요. 연못이 또 하나 있는데 물이 콸콸 쏟아집니다. 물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습니다. 중간 사이에 저 연못에다가 동전을 많이 던져놨네요. 이곳 식물원은 부지가 한 6만 평 정도 되는데 제가 입장료를 10,000원 내고 들어왔거든요. 현재 뭐 다 둘러보지는 않았는데 이 정도 같으면은 저는 입장료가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환경을 잘 갖춰 놨네요. 연못이 곳곳에 계속 보이네요. 이쪽에도 약간 큰 연못이 보이고 화살표 따라 쭉 가면 됩니다. 숲길을 계속 걸어보니까 구간마다 분위기가 다 다르게 조성이 돼 있네요. 이곳은 후박나무 숲길로 만들어 놨습니다. 주변을 돌아보니까 다른 식물도 많지만은 동백꽃이 유독히 많은 거 봐서는 이곳을 만든 주인장이 동백꽃에 되게 관심을 많이 두고 조성을 한 것 같아요. 길가에 있는 나무들이 전부 후박나무입니다. 조명까지 설치를 다 해놨네요. 천천히 둘러봐도 하나같이 전부 숲 풍경하고 이런 바람소리, 새소리 너무 듣기가 좋네요. 그냥 걷는 자체가 마음이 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저 건너편에도 온실 하우스가 하나 보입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
두 번째 들린 온실 하원인데 와, 여는 더 잘 꾸며놨네요. 연못 사이로 작은 다리 건너가도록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사람들 줄 서가 있습니다. 제가 봐도 여기서 사진 찍으면 정말 잘 나오겠는데요. 온실 하원 구경하고 옆쪽으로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는 길이 꼭 하늘로 올라가는 계단 같아요. 점점 높아지네. 아침에 비해 가지고 하늘이 그래도 많이 맑은 편입니다. 황사 때문에 날이 영 흐렸는데 시간이 오후로 접어드니까 이쪽에 오는 단체 여행객들이 많이 늘어났네요. 지금 현재까지 돌아보니까 여기 식물원에서 제일 인기 있는 곳이 앞에 보이는 온실 식물원, 저기가 가장 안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커피도 안에서 이제 마실 수가 있고 사진 찍는 그런 그 자리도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식물원 안에 전통 제주 초가집이 보이네요. 꽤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. 들어가 보지는 못하고 밖에서 그냥 구경해야 되겠네요. 막아놨네. 망해초당 전통 초가. 현재 여기 사람이 거주를 하고 있어 가지고 들어가가 구경은 못합니다. 이 식물원 만든 설립자가 거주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적혀가 있습니다.
식물원 한 바퀴 돌아보니까 제주다운 분위기를 느낀 것 같습니다. 대략 돌아보는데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된 것 같고요. 중간에 카페도 있고 화장실도 있어 가지고 돌아보는데 불편함도 없었어요. 분위기도 되게 좋았습니다. 식물원이. 이 나무에 달린 게 이 노란 게 뭔지를 모르겠네요. 귤은 아닌데 저게 유자인가? 아, 유자가 맞는 것 같은데요. 확실히는 모르겠지만은. 오늘은 식물원 한 바퀴 돌아보고 떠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